6.25 전쟁이 일어났던 1950년 조셉 메카시 상원의원의 발언으로 미국 사회에는 광풍이 불어닥쳤고 중국은 티벳을 침공했습니다. 이후 한국 전선은 교착되고 정전회담이 시작됐으며 국민방위군 사건이 일어났고 유럽의 석탄 철강 공동체가 창설되고 샌프란시스코에서 강화조약이 맺어졌으며 리비아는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1952년 부산 정치 파동이 일어나고 이승만이 다시 대통령이 됐으며 권력형 비리, 중석불 부정불화 사건이 발생했고 이집트에서는 자유장교단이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약 일주일 동안 영국 런던을 덮친 스모그는 많은 생명을 앗아갔고 케냐의 마우마우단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1953년 박헌영이 이끌던 남로당 계열이 북한에서 숙청됐으며 장준하가 월간지 사상계를 창간하고 정전협정으로 한국전쟁이 멈췄으며 한미 상호방위조약이 체결됐습니다. 이때 소련의 이오시프 스탈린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았고 미국의 생물학자 제임스 왓슨과 프랜시스 크릭은 생명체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DNA의 구조를 밝혀냈으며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가 이끄는 반군의 공격으로 쿠바 혁명이 시작됐습니다. 1954년 독도의용 수비대가 일본 순시선과 총격전을 벌였고 국회에서 헌법 개정안에 관한 표결이 이루어졌으며 서울의 나일론 옷감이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때 디엔비엔푸 전투로 제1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끝나고 세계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됐으며 판타지 소설 반지 원정대가 출간되고 알제리는 독립전쟁을 시작했습니다.